뭐지? 뭐지? 문어 여자! 나에게 덤비지 마라. 알겠는가? 보자. 일단 점수 좀 올려야 되니까 일단 피오라보다 오늘은 일라오이로 좀 뽑아야겠어. 악어떼가 나 없다. 악어떼. 그나저나 악어잖아. 이거 악어면 문어여자 가야 돼.
설교는 필요 없다. 부러진 뼈가 교훈을 새겨줄 테니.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 악어 가죽으로 또 만들겠습니다. <laughs> 악어 가죽 만들 생각하니까 기분이 아, 미드 케일이겠지? 아, 아니야, 미드 케일일 거야. 진짜 제발 미드. 레넥톤일 수도 있어. 신은 살아있다.
똥을 일으키.
레넥토이. 괜찮아, 라인 땡기라 그래. 이거 실버 친구라 가지고 오히려 실수하는 거야 지금. 라인 땡기면 내가 더 이득인 거 모르죠? 어차피 일라오이 초반에 라인 땡겨야 되죠? 어리석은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제
이득이죠? 라인 다 흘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이고, 아, 원딜 크면 이거 못 이기는데. 뭐해. 안 돼, 그러지 마. 보싸워. 이거 하체 망겜이라고! 하체 망겜!
전부 발바닥으로 헤엄치지 않으면 말이지.
극혐! 그니까 미포 벌써 3kill이야. 어떡해. 아, 덤불조끼 좀 할 줄 아는 놈인갑다. 그러면 어쩔 건데. 자, 일단 여기에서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안 해도 돼. 일단 특수 작업.
처참하게 무너져.
솥됐다. 솥된 건 뭐죠? 개 아프죠? 블랙 토마호크 나와서 장난 아니죠? Top 완벽한 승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차이. Top이 이겼어. 뭐야 이 버러지들은! 문어 여자! 뭐 어쩔 거야? 니레드 쫄더라? <laughs> 캣. 제발 미포만 죽여줘.
처치했습니다.
됐어, 미포 잡으면 이제 두려운 거 없어. 짜오야, 네가 날 감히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laughs> 굳이 귀여운 친구들이네, 이 친구들. 다 덤벼! 니도 일로와. <laughs> 우리 장난감들, 귀여운 토이들. <laughs> 행복하다. 저 미스포춘만 없으면 돼. 나머지는 볼 것도 없어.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저걸 쓰레쉬, 저거 랜턴 저 느자구가 없네.
전투의 물결로 넘실거리.
일라야 좀만 기다려 나 곧 16렙이야.
K16렉이야 봐야 모컷. 아, 3kill 먹었네. 아, 일단 되겠네. 진짜 멍청아! 어디서 참새 주제! 성장 금지! 어? 성금 성장 금지. 성금 뭐지? 성금장지!
그런 건
그래서 지금 K1 따위가 지금 건방지게. 그렇지. 조금 게임 아는 놈이 나타났네 이제. 나이스. 이게 게임이지. 어그로. 하지만 미포 피 이미 개떡이지? 그렇지. 쟤들 미포밖에 큰 놈 없어서 미포 막아놓으면은 아무것도 진짜 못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날 막지 않는 거지?
적의
<laughs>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무 게임 재밌어. 아이 재미있겨. 너무 꿀잼이야. 아이고. 이 벌레는 도대체 뭔 벌레지? 아, 재미없어 정말. 좀? 이 감사. <laughs> 뭐지? 뭐지? 문어 여자! 나에게 덤비지 마라. 알겠는가? 봤냐? 이게 문어 여자다. 아, 진짜 개 잘해. 하위 살려줘.
파티인가? 아니 근데 왜 나 방금 궁 쓸 때 밀려난 거야? 뭐 때문에? 아니 방금 궁이 썼는데 내가 밀려났어. 저 짜오 궁 저거 진짜 잡아라 신짜오! <laughs> 짜오 일단 등급. <laughs> 그렇지. 아, 케일 왜 저래? 아 진짜 케일. 아 저 새끼 이거. 아 안 되는데. 이거 나 유각인데 이겨야 된다고! 이 미친 새끼! 뒤져라 임마 이 새끼! 뭔지. 이건 지렸어. 트리플 킬에 완벽한 승리까지.
유튜브 바이.
만족해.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 콩콩.
이렇게 다들 해가지고 물음표 핑 좀 찍혀야 이게 문어 여자지.
쌤코쟁이 하나방탱이 패는 모습 잘 봤다 매니아.
개운하다. 역시 사나이답게 아주 그냥 다대일 한번 까버리면 이렇게 개운할 수가 없어.
문화 일라오이는 거의 적팀 학살 수준이네요.
그니까요, 내 말이. 딱 한 판만 더 이기고 펜싱 여자 해야겠다.
새로운 챔피언 연습하죠.
점수 때문에 문어 여자 했는데 딱 한 판만 더 하고 펜싱 여자 가겠습니다. 따봉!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 기다려봐 얘들아. 오, 좋아요. 발차기. 발차기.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